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병원 마케팅 그리고 의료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긴 마케팅 생활은 아니었지만 짧은 기간 동안 다양한 업종을 해봤지만 병원만큼 이 빡센 곳이 없고요. 또 이 의료법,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이 법을 굉장하게 잘 봐야 되고 어기면은 또 보건소에서 바로 찾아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성형이라던가 이런 안과, 치과 이런 데는 서로서로 경쟁 업체, 경쟁 병원 간의 이 신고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가급적 나는 조심하고 경쟁 업체가 이상한 짓 하면 바로 신고하고 이런 것이 좀 기본입니다. 최근에 병원의 의료법 관련돼서 특히 블로그 마케팅 관련돼서 많이 바뀐 부분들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과거에는 키워드 광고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블로그 마케팅 상위 노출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후기인 듯 이 병원에 내가 마치 간 듯, 실제로 간 분도 있지만 병원에서 이 사진을 다 찍어서 에이전시한테 보내주면 에이전시가 마치 간 듯 최적화된 블로그에 띄워서 상위에 노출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부작용도 생기죠. 이게 사실 좋지 않은데 좋다라고 구라를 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시술 체험단이었습니다. 특히 성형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체험단을 모집해서 수술비 얼마를 할인해주고 수술을 받는데 그 대신에 이제 나의 수술 전후 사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병원에 공개합니다. 그럼 병원은 그 자료를 가지고 아까 앞서 말했던 광고 에이전시에게 사진을 줍니다. 마치 이제 정말 후기처럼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작업을 하는 거죠. 제가 양악수술하고 싶은데 어딜 가야 좋을까요? 라고 하면 이제 블로그나 이제 카페 댓글, 지식인도 그렇고요. 여기 오종현 성형외과에 가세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광고를 했는데 지금은 그게 원천적으로 금지가 됩니다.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기억하셔야 되는 건 병원이 병원에 대한 글을 써야 된다라는 건 기본입니다. 기본적이고요.
네. 여기서 첫 번째 영리 목적의 환자 소개 알선 유인의 부분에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로 상담 신청을 대행하거나, 대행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병원에서 직접 진료 상담을 받아야 된다는 거고요. 공동 구매 방식의 할인권을 제공한다. 예를 들면 오종현의 카카오스토리에서 라식 10% 할인권을 줘서 여기서 핵심은 병원이 상담을 받아야 되고요. 할인을 해주더라도 병원이 해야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의료법인, 의료기관 또는 의료인이 아닌 의료 홍보. 물론 홍보 글도요. 치료 있지만 치료 경험담, 보통 일반적으로 리뷰 혹은 이 병원은 어떻다 라는 것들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리뷰 블로거들이 좀 주의 깊게 들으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어떤 피부과에서 자기가 뭐 프락셀을 받았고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이 원장님 좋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리고 하단에 뭐 이거는 뭐 체험단 형식으로 제공받아 진행되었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일반 리뷰는 되지만 병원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 안 됩니다. 병원은. 마지막으로 치료 전후 사진은 로그인이 있어야 가능하고요. 일반인은 절대 쓰지 못합니다. 제가 앞에서 과거에 홍보 방법 중에 체험단에 참여해서 그리고 치료비를 할인받는 대신 카페에서 체험단 신청해서 당첨이 되면 치료비를 깎아주는 얼굴을 병원이 쓸 수 있게 하고, 이 병원은 광고 에이전시를 통해서 마치 실제로 자기가 수술을 한 것 양 소설을 쓰는데 이 모든 게 안 된다는 거, 특히 치료 전후 사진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 약간 골 때리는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진짜 이 병원이 좋아서 썼어요. 돈도 안 받았는데. 그냥 좋은 병원이에요. 안 됩니다. 뭐 100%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또 100% 안 걸린다고 말씀을 또 드릴 수 없는 게 또 이 영역이기 때문에 리뷰 블로그 하시는 분은 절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병원 마케팅을 하시는 분이라면 홈페이지에 이건 병원에서 운영하는 블로그다, 이런 표시들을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오씨 아줌마의 콧대 서는 이야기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오씨 아줌마 성형외과 공식 블로그 이런 게 훨씬 더 낫고요. 그리고 치료 전후 사진은 가급적이면 쓰지 않는 게 좋고요. 절대적으로 안 쓰는 게 좋겠죠. 예. 그리고 대부분 이런 행위들을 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건 이 광고를 네이버에서 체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경쟁업체에서 신고를 하는 겁니다. 신고를 하기 때문에 특히 성형 그리고 치과, 라식, 안과 쪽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절대로 이 부분들을 유념하셔서 마케팅에 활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리하면 병원 마케팅 지금 되게 빡세졌고요. 과거의 그런 행태들, 지금 막혔습니다. 그래서 좀 돌파구를 찾아야 되긴 하겠지만 현재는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